지금 주영 씨는 열심히 설거지를 하고 있어요.
음, 맛있다.
빨리 닦은 지 얼마 안 돼서.
음.
근데 이거 자체가 막 많이, 많이 안 단 것 같은데. 음, 카라멜 맛. 음, 달아.
음.
어제 먹다 남긴 빵. 저희 원래 오늘 <clears throat> 미술관 가려고 했거든요. 미술관이 너무 멀어서 그냥 시내 투어를 우리끼리 하기로 했습니다. 고마워.
예진이가 저 외국인한테 물어본대요.
언니가 물어봐야지.
왜?
이름 알잖아. 이름 몰라.
리카르도. 알려줬잖아. 애플파이 하나 올려주세요.
그래 그래.
어, 애플파이 you know?
여기 완전 맛있어 보인다. 이것도 그치?
드디어 애플파이 먹어봅니다.
진짜 맛있겠다.
맛있으면은 레몬파이랑 그 초코도 사오자.
카카오 좋아. 근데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우리 어제 그거 하자. 에어드롭.
이거 쌍수 좀 떼먹, 떼먹어.
아, 여기 그 삼겹살 알지?
응.
스트레스 받게 하지 마.
아, 왜? 내가 들고 있을 거야.
뭘 들어?
먹어. 스트레스 왜 받아? 더러워서?
응.
그만 더러워해. 사람의 인체를 왜 그렇게 더러워해?
그러니까. 맨날 지적받는데 안 고쳐져. 음. 음, 아유, 내가 좋아하는 식감이 아니야. 나도! 이거 알지니까. 근데 뭔가 레몬파이도 이런 느낌이야.
아, 쓰레기 더 있어? 와, 진짜 너무하다. 이렇게 맛있는 걸 이렇게 만들다니. 비둘기 천국이다. 너무 싫어. 아, 싫어, 너무. 왜 저래? 일로 와봐. 야, 쟤네 왜 저래?
너 여기 안 좋아.
어, 고마워, 고마워. 사람 많다. 맛있겠다. 저거 스테이크도.
여러분, 저희는 점, 아침 안 먹, 아침이랑 점심 안 먹었기 때문에 잘 먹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밥집에 왔어요.
하하. 여기 먹물 빠에야가 유명하다 그래서 먹물 빠에야를 먹을 겁니다.
네. 배고파.
짠, 짠. 걸리는 것 같던데.
샐러드부터 나왔어.
주영이 울어요. 이거는 여기 el glop 샐러드라고
육 점 얼마 하는 거고요.
빠에야만 먹기 그래서 시켰어요. 식초 때문에요?
네. 괜찮아.
음, 엘그룹 진짜 올리브오일이랑 발사믹 식초로 반 샐러드를 많이 만드는 것 같아.
오자마자 발사믹 향이.
음.
그치? 뭔지 모르겠지? 응. 약간
물컹물컹하고.
아, 진짜?
음. 뭔지 잘 모르겠어.
죽순 같은.
음. 빠니도 목, 목소리래? 음. 올리브 큰 거 진짜 처음 먹는다.
너 이거 먹어봤어? 응.
어떻게 찍어야 될까?
음.
어때?
해산물의 짠맛이 뭔가 나. 나.
맛있진 않아?
아니, 맛있어.
근데 내가 생각에는 먹물이라서 뭔가 크림맛 날 줄 알았는데 그냥 해산물 맛, 나.
응.
바다의 맛?
짜잔. 안 잡히죠?
맛있어요. 아, 빠에야 먹어봤다. 그걸로 만족한다.
근데 애초에 기대를 안, 한, 안 했어.
그래?
어, 나 빠에야는 기대 안, 기대 안 했어.
배 채우려고 한 거야?
양이 너무 많아서. 맞아. 가격 대비 별로야.
맞아. 너무 비쌌다.
하지만 동고장에서 먹어줘야지.
맞아.
비행기 값이 얼만디.
뭐라고? 비행기 값이 얼마인지. <laughs> 그거랑 그거랑.
어.
아, 초코?
어.
이거 하나랑 이거 뭐지? 누텔라? 이거 할래, 이거 할래?
이거. 어, 예, C. C.
그래, 이거, 이거.
뭐 먹고 싶어?
킨더?
오케이.
어, and 킨더? 모노.
세븐. 고마워.
맛있지? 아니야?
아니, 잠깐만.
어때요? 여기서 제일 맛집이라던데.
식은 거 먹어서 그런가?
다시 한번 도전해볼래?
아니. 근데 차라리 나는 초코 이거 안 뿌려 먹으면 맛있는 것 같아. 와, 저기 다 사람 내려는 게 신기하다. 그치? 저기 왼쪽 끝에 빨간색 보이세요? 저거 다 사람이에요. 그치?
어, 우와.
<laughs>
우와.
네. 어떠셨어요, 분수쇼?
진짜 바셀 왜 오나 싶었거든요?
뭐?
이거 왜 이거 보자마자 아 이래서 오는구나.
이래서 오는구나.
바셀에 오면 여길 꼭 오세요. 진짜.
언제 불러주지? 몰라.
Su novio, ¿te acuerdas?
저희는 두 개 먹을 건데 하나는 뭐였지? 하나는
이제 위치를 카레 마요네즈를
하나는 카레 마요네즈를 곁들인 치킨 스트립이고 하나는 대구튀김이에요.
Perfecto.
너무 간단하게 끝났다.
Salí. Como una vibra pesadita, Alessandra.
맛있겠다, 맛있겠다.
Me encantaron, pero voy a tener que vender.
자, 나 잘라도 돼?
Vintage, sí me sí. Sí, qué hueva.
부드러울 것 같아.
개부드러워. 미쳤다. 우와.
아씨.
아이 진짜.
언니. 음, 음, 짜다.
어때? 맞아?
음. 음.
음.
음, 짜지?
어.
튀김이 짜지?
근데 살이 너무 부드러운데? 어? 음.
이거는 치킨 텐더 같은, 같을 것 같아.
음.
아, 카레 마요네즈거든요? 이렇게 푹 찍어서. 난다. 음, 그냥 이건 좀 짜고 이거는 맛있어.
안 짜?
음. 마요네즈가 좀 짠 것 같기도 한데 괜찮아. 음.